그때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 오므로 다 졸며 잘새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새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긴 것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다섯 달란트를 남기고 두 달란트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또 두 달란트를 남겼으되 한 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다섯 달란트 받았던 자는 다섯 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다섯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다섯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두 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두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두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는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그러면 네가 마땅히 내 돈을 취리하는 자들에게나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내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니라 하고 그에게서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열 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와 옥에 갇혔을 때에 돌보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들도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공양하지 아니하더이까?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리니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의도순복음분당교회 성도 여러분, 저는 영유아부와 아동대교구를 담당하는 고호석 전도사입니다. 저는 이 시간에 영벌과 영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어, 얼마 전 어떤 분과 신앙인의 삶이란 무엇인가 라는 주제로 대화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사람, 사람의 삶을 가리켜서 뭐 고난의 연속이다, 롤러코스터와 같다, 또 잠시 잠깐 하는 여행이다 등등 뭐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가 있는데요. 저와 대화를 나누신 그분은 이렇게 신앙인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대하며 기다리는 것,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대하며 기다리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예수님은요, 이천 년 전에 처음 이 땅에 오셔서 세상 모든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요, 여전히 진행 중인 것으로 주님 다시 오실 그날에 완전히 완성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은 구원의 영원한 완성을 기대하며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을 기쁨으로 기다리는 삶을 살아야만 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주님 다시 오실 그날 무슨 일들이 일어날 것인지, 또 어떻게 믿음을 가지고 그날을 기다려야 하는지 여러 비유를 통해 가르치셨는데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세 가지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열처녀 비유, 달란트 비유, 그리고 인자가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를 설명하신 이야기입니다. 이 세 가지 이야기에는 공통점이 있는데요. 어, 첫 번째는 어, 모두 다 하나님의 나라, 천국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또 한 가지 공통점을 이야기하자면 이 세 이야기 모두 어, 다른 두 그룹, 두 종류의 사람들이 등장한다는 것입니다. 열처녀 비유에서는 혼인잔치에 들어간 신부와 그렇지 못한 신부가 등장합니다. 달란트 비유에서는요, 주인에게 칭찬받은 종과 어, 꾸짖음을 받은 종이 등장하죠. 인자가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를 설명하신 말씀에는 양과 같이 임금의 오른편에 있는 자들과 염소와 같이 임금의 왼편에 있는 자들이 등장합니다. 이 두 그룹을 한마디로 이야기하자면 하나님 나라에 속하는 자와 혹은 하나님 나라에 속하지 못한 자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 나라에 속하여서 영원한 생명과 기쁨에 참여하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을 기다리고 믿음을 지켜 나아갈 수 있는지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기 원하는데요. 첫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것은 기도의 불을 끄지 않고 깨어 있어야 한, 깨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 열처녀 비유를 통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요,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이 우리는 도무지 언제인지 알 수 없기 때문에 항상 깨어서 준비하고 기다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본문 십삼 절입니다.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는 영적으로 늘 깨어있기 위해서요, 성령님을 의지하여서 기도에 힘써야만 합니다. 우리 힘과 열심으로는 잠시 잠깐 기도하는 것도 참 어려운 일이죠. 온갖 잡생각과 여러 가지 유혹거리가 우리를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령님을 의지할 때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해 주십니다. 기도할 바를 일러주시고요, 또한 우리의 기도의 깊이를 더해 주십니다. 이 저녁 우리가 비록 온라인을 통해 모이기는 했지만요, 어, 허락하신 그 처소에서 우리가 성령님을 의지하여서 간절히 뜨겁게 마음 모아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두 번째, 달란트 비유를 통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어, 주님의 일에 충성하고 헌신 봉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 각 사람을 지으신 그 모습 그대로 귀한 놀라운 계획과 또한 사명을 허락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귀한 사명들을 맡겨주셨는데 그것들을 우리가 충성되게 또한 성실하게 어, 헌신하며 봉사하며 나아갈 때에 마침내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본문 이십일 절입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우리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일에 또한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사명을 성실하고 충성되이 힘써 감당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주님께 칭찬받고 또한 주님의 즐거움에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생각할 것은 인자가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서 구제에 힘쓰는 사람, 소외되고 힘들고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돌보고 아끼고 사랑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본문 사십오 절에서 사십육 절입니다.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리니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는요, 영원한 생명, 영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지옥에는요, 영원한 형벌, 영벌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택함 받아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은 모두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기쁨에 참여한 자들이며 또한 그곳 가운데 나아가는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허락하신 말씀을 우리 마음판에 잘 새기고 또한 성령님을 의지하여서 주님 기뻐하시는 모습 그대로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을 기다리고 또한 주님과 함께하는 우리 모든 여의도순복음분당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저녁에도 우리가 감동기도회로 함께 모여 주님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게 하시고 또한 우리의 마음 모아 성령님을 의지하여 간절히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눈앞에 놓여져 있는 여러 상황과 환경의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것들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를 선으로 이끄실 것을 기대하며 기도합니다. 또한 더불어 주님 다시 오실 그날 우리에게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과 기쁨의 날을 우리가 소망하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항상 깨어있게 하시고 주의 일에 힘쓰게 하시고 주님의 기쁨 되는 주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명절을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년과 같은 모습으로 명절을 보내지는 못하지만 주님의 은혜 가운데에 기쁨과 평안함이 넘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우리 한번 처음부터 함께 고백합시다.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한 번 더 말씀 앞에서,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우리 안에 깊이 있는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능력으로 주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찬양하라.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감사하라 내 영혼아, 감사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감사하라. 기뻐하라 내 영혼아, 기뻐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기뻐하라.